예, 안녕하세요. 강남아이리스성형외과 오성균 원장입니다. 오늘은 하안검 수술을 하고 난 후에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불만족 사항이라든지 부작용이나 합병증 이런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눈 밑에가 좀 많이 볼록하시고 피부도 많이 불어난 상태라 보통 간단하게 이제 지방만 재배치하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전문의하고 확인을 해서 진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눈밑지방 재배치만 시행을 하셨는데 눈 밑에 지방은 빠졌지만 나이가 많고 피부 톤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눈밑지방 재배치보다는 하안검 수술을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눈꺼풀의 해부학적인 단면도를 좀 이해를 하셔야 이 수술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또 수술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미리 좀 아셔야 저희하고 상담을 할 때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수 있는데요. 옆으로 봤을 때 눈뼈가 이렇게 있고 눈 안구가 뼈 안쪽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눈꺼풀이 윗꺼풀이 이렇게 눈을 감싸주고 있고 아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속눈썹이 이렇게 있고, 딱딱한 눈뼈와 그 다음에 말랑한 눈 안구 사이에 지방들이 이렇게 완충작용을 해주기 위해서 눈을 보호해주고 있고요. 그 지방들을 안구와 뼈를 연결하는 얇은 막이 이렇게 보호를 해주고 있는데, 보통 나이가 들면서 조직들이 얇아지고 느슨해지고 하면 지방들이 이 얇은 막을 밀고 나가면서 이 뼈 앞쪽으로 지방들이 이렇게 몰리게 됩니다. 눈꺼풀 아래쪽에 있는 피부도 같이 밀리면서 이 지방들이 볼록하게 이제 나오게 되죠. 보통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수술을 통해서 눈꺼풀 안쪽에 있는 결막을 절개를 해가지고 이 눈 밑에 삐져나온 지방들을 어느 정도 다시 원래 위치로 안쪽으로 돌려 보내주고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불어났던 이 얇은 막들을 녹는 실로 타이트하게 꼬매줘 가지고 이 밑에를 어느 정도 재배치를 해주면 다시 피부는 원상복귀 되면서 눈꺼풀이 이제 반듯하게 되면서 결과가 이제 좋게 나오는데요. 이제 나이가 50대, 60대 넘으셔가지고 이제 피부가 많이 처지거나 얇아지신 분들은 이렇게 눈밑지방 재배치만 하고 나면 피부 바깥쪽이 이렇게 울퉁불퉁하면서 구부러지게 돼 있기 때문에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 잔주름들이 아무래도 불만족스럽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바깥쪽에 주름들을 없애려면 하안검을 통해서 바깥으로 이제 피부를 절개한 후에 이렇게 분리를 한 다음에 안쪽에 있는 지방들을 재배치 제거하고 경막을 어느 정도 봉합을 해준 후에 남는 피부를 당겨서 절개한 부위에 예쁘게 봉합을 해주는 겁니다.
속눈썹 밑에 아래쪽에 한 1, 2mm 하방에서 절개를 하고 눈 끝나는 지점 바깥쪽으로 한 10mm 정도 절개를 해서 피부와 근육층을 한번 분리를 하고 이 피부를 살짝 들어봐 가지고 남는 잉여의 어떤 피부를 절개해서 잘라내고 리프팅을 해가지고 이제 피부를 예쁘게 봉합을 합니다. 그러면 이 밑에 남아있던 그 피부들이 당겨지면서 주름들이 많이 개선이 되게 되죠. 하안검 수술을 하시면 뭐 이 상처나 이런 봉합한 게 언제 낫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한 또 2주 정도면 가능하고요. 흉터가 이제 완전히 민낯으로 봤을 때 없어지려면 적어도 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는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피부 좋으신 분들은 뭐 한 달만 돼도 거의 없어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피부 절제하고 지방 재배치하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나이가 됐으면 꼭 하안검 수술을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